김건희 여사가 받은 명품백은 절차를 거쳐 대통령 기록물로 귀속됐다고 설명한 가운데
결국 지금 상황에서 계속 버티고 나가기는 어렵습니다. 이 문제는.
어.
뭐 누구는 뭐 아까 이야기했듯이 뭐 이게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디올백이 만약에 그 기록물에 해당이 된다고 하면 네.
네.
갤러리아 명품관은 박물관입니다. <laughs> 말이 안 되는 소리죠.
김 여사는 몰래카메라 피해자라는 시각에 대해서도 뇌물을 줄 때 몰래 촬영했다고 해서 뇌물 받은 사람을 몰카 피해자라고 처벌 못하는 나라는 세상에 없다며 국민을 너무 우습게 보는 주장이라고 비판했습니다.
지금 이 위기를 하기 그 돌파하기 위해서는 일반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센 방법을 택하셔야 돼요. 뭐 예를 들면은 뭐 사저로 가는 거나 아니면 그거보다 더해서 잠시 외국에 나가 있겠다랄지 그 정도 하고 나오면은 사실은 이 국면이 뒤집어지는 겁니다.
한 위원장은 대통령의 사과를 요구할 배짱이 없었고 윤 대통령은 한 위원장을 끌어내릴 실탄이 없었다면서 둘 모두 진 게임이라고 평가했습니다.